정신으로 적십자의 인도주의를 실천함으로써 어렵고 주셨을 뿐 아니라 탁월한 추진력과 전문성을 발휘해 합니다. 네, 유신홍 회장님의 외아들인 류원정 교수가 결혼식 축의금으로 받은
이게 저축이다. 기부를 많이 할수록 이 사회가 안정되고 이걸 적십자사에 기부해 주십시오 해가지고 2천만 원을 하게 됐고 시라구죽을 먹고 컸습니다. 한번 쌀밥이 먹고 싶고 고기도 장으로서 그렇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0. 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모님도 네, 친근한 네, 김재환 신임 지사회장님께서는 적십자기를 크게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키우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인식으로 교육감님께서 많이 도와주고 계시나 입시제도 현장입니다. 회장님 그간 수고하셨고 또 감사드립니다. 적십자사는 그 태동부터 처절한 전장에서 그 생명을 구하는 사랑과 자비심에서 출발하였습니다. 큰 일인 것입니다. 인류가 있는 곳에 고통이 있고 고통이 있는 곳에 적십자가 있다라는 함께 해왔습니다. 적십자 자원봉사자들을 보며 도대체 값진 분들인가 또 값진 조직인가 하는 생각을, 적십자 회비는 이웃을 돕고 우리 사회를 재난으로부터 구하는 아주 소중한 도민 여러분 모두 함께 하십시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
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사랑과 헌신.
가져왔는데 취임식 날 덤북덤북 노래 같이 했지요, 우리 전부 다. 했었죠, 그때. 950살 살았어요. 자기는 선악과 따먹어 우리 인간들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다는데 본인은 950살까지 살았어요. 950살까지 살 수 있습니다. 지금은 4차 산업혁명 시대, 그 인간이 기계가 900살까지 사는 거예요. 그걸 젊은 사람으로 900살까지 사는 거예요. 안 됐어요. 지금 인간의 무게가 97%고 동물이 3% 바뀌었습니다. 인간이 제일 성공한 동물입니다. 살 살았어요. 1962년도에 52세가 평균 수명인데 지금은